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동영상이 벌써 이제 700회가 됐습니다. 700회 기념으로 정보통신 기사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할게요. 전에는 이제 기술사 위주로 했는데 정보통신 기사부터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정보통신 기사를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나중에 기술사로 빨리 좀 오셨으면 하고요. 일단 정보통신 기사 현황을 보면 전반적으로 얘기를 들어보면은 공부 범위가 너무 넓다, 뭐 할 게 많다는 거죠. 정보통신 기사가 이제 신기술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또 신기술이 계속 추가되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공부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공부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많이 얘기하고, 특히 요 통신이론이라든지 무선공학의 계산 문제가 너무 어렵고 겁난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법규 관련돼서도 이제 생소한 부분이 많고 아무래도 공대 출신이다 보니까 법규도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필기와 실기를 어떻게 구분해서 공부해야 될지도 되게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크게 이거에 대한 답변은 이 시험은 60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걸 100점을 맞으려고 하지 마세요. 60점이 맞게 공부하셔야 됩니다. 60점이 맞게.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? 그건 제가 이제 뒤에서 좀 더 찝어 드릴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거는 요 4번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부터 공부를 하세요. 제 책에 보면은 책이 좀 두껍다고 하잖아요. 이 책은 나중에 기술사까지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다뤄본 거고요. 그래서 본인이 자신이 있는 걸 하고 그 자신이 있는 걸 어느 정도 해서 기본적으로 40점을 만들어 놓고 플러스 20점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게 기사 시험입니다. 자격증 시험. 그래서 일단은 꼭 출제되거나 확실히 맞춰야 될 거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이 어디를 잘하고 어디를 못하는지 항상 본인이 잘하는 거 풀 수 있는 거, 그거는 꼭 맞춰야 되는 거죠. 꼭 맞춰야 될 것과 찍어서 맞춰야 되는 거를 구분해서 공부하세요. 그리고 실기는 필기 따고 나서 그 고민해도 충분합니다. 지금부터 실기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. 실기는 실기대로 제가 따로 가이드 해 드릴게요. 그리고 목차부터 정리할 건데, 이 정보통신 기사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사 공부하지 마시고 산업기사부터 시험하세요. 그러니까 산업기사를 먼저 시험을 보시고 기사도 시험 보세요. 근데 산업기사랑 기사랑 같은 날 시험 보니까 같이 시험 봐서 오전 오후로 나눠서 시험 보잖아요. 그래서 같이 시험을 보고 일단 자격증 맛을 보시고 산업기사 따고 기사 따고 나중에 기사 공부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25년도에 나온 거는 이 책에 이렇게 목차가 정리돼 있어요. 25년 판은 목차가 정리돼 있고, 혹시 24년도 책으로 공부하시는 분은 목차가 없잖아요, 책에. 그럼 목차에 그 카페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예, 카페 공지사항에 가면 그 목차를 제가 업로드 해놨으니까 그걸 다운받아서 보시고요. 공지사항에 가셔서 다운받아서 이렇게 목차를 보시면 이게 똑같고요. 그래서 카페에 오시면은 요 전체 공지사항에 여기 2024년 10월 30일 날 올린 그 목차가 있습니다. 정보통신 기사 목차에서 24년 책이 없어서 제가 목차를 해서 별도 해놨고요. 여기 첨부 파일에 보면 이제 목차가 있으니까 이 목차를 열어 보시면은 요 노란색은 올린 거고 하얀색은 안 올린 건데, 제가 24년 이후로 계속 올렸기 때문에 대부분 다 올렸고요. 그래서 이 목차를 다운받아서 보시고요. 정보통신공학 쪽도 다 마무리 됐을 것 같고, 제가 좀 시간이 없어서 여기 전자계산 쪽은 약간 일부 안 돼 있는 부분이 있고 정보설비 기준도 다 완료돼 있으니까 요 목차를 다운받아서 24년도 구입하시는 분들은 꼭 요 목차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요 앞에 번호만 그 검색을 해도 일단은 그 우리 카페에서 검색을 해도 동영상을 찾을 수 있어요. 일단은 꼭 공부해야 될 거, 요 PCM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. 요 노란색으로 하는 건 꼭 갖고 하셔야 돼요. 그다음에 양자화 잡음 요거 꼭 공부하셔야 되는 거고요. 나머지 어려우면 버리시고, 그 다음에 에러율 이런 거 꼭 맞춰야 되고, 그 다음에 BPS랑 보드 이것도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. 이건 실기랑도 연결되기 때문에 꼭 공부하시고, 그 다음에 어려우면 이거 버리시고, 2장에 OSI 7 layer, OSI 7 layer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OSI 7 layer는 꼭 갖고 가셨으면 하고, 표현계층, 응용계층 다 갖고 가시고, 여기 L2 제어, L2, L3, L4 다 갖고 가시고, TCP, UDP 꼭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, IP 버전 4, subnet mask, CIDR. 그래서 여기 16번까지는 꼭 하셔야 돼요. 1번부터 16번까지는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꼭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그 다음에 요 repeater, hub, bridge, router, RIP, OSPF, BGP, SNMP, NMS 여기까지 또 꼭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. 제가 노란색으로 한 부분은 꼭 하시고 나머지가 힘들다라고 하시면 과감히 일단 버리세요.
예, 과감히 이거 버리세요. 과감히 버리시고 그 다음에 요 망 topology도 요건 꼭 하시길 권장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T1, E1 여기도 꼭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실기랑 연결돼서 꼭 하셨으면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무선통신 어려우면 버리시고 이동통신도 버리시고 위성도 다 버리세요. 그렇지만 광통신은 나중에 실기랑 연결되기 때문에 광통신은 꼭 하기를 권장드립니다. 광통신 꼭 하시고 방통도 어려우면 버리시고 보안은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안, 기본적인 거 보안, 보안 요소, 여기 방화벽, 여기 암호화, 여기까지는 꼭 하셨으면 해요. 그 다음에 신기술 어려우면 다 버리시고 여기 컴퓨터공학의 컴퓨터 일반의 진수 및 일반에서 진수 이해 보수, BCD, Gray code에서 논리방정식, 논리회로까지 해서 하면은 요거는 쉽게 맞힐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꼭 갖고 가시고 나머지 버리세요. 힘드시면 다 버리시고 그 다음에 정보통신공사에 대해서 여기 1장 정보통신공사 이쪽 부분은 꼭 갖고 가셨으면 해요. 그래서 요거 꼭 푸시고 기출문제를 꼭 푸시기를 바랍니다. 그 다음에 CBT 기출문제 꼭 푸시면은 요 정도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일단 60점에 언저리까지 다 가요. 60점. 59점으로 떨어질 수 있잖아요. 그 59점으로 떨어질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여기 중간에 하지 말라는 것 중에서 여러분이 자신 있어 하는 거를 찾아서 하면은 분명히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갑자기 이제 기차가 나오는데요. 이거는 제가 김해, 그러니까 부산공항 갈 때 찍은 영상이고요. 공부하기가 많이 힘들 겁니다. 그렇지만 보시는 것처럼 처음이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요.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공부를 하셨으면 해서 좀 답답하지만 이렇게 야외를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이 영상을 같이 넣게 됐고요. 정보통신 산업기사든 정보통신 기사든 이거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. 여러분이 하나의 역에 도착하면은 다른 역에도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통신 산업기사 한 분은 정보통신 기사를 또 보시고 정보통신 기사를 또 합격하신 분은 정보통신 기술사로 가는 하나의 역이고 정보통신 기사를 합격해도 또 하나의 또 개인적인 활동이라든지 자기개발이 계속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정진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. 물론 지금 공부하시는 부분이 어느 정도 감이 안 잡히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계속 꾸준히 보다 보면은 합격할 수 있는 부분이고 너무 어려운 것부터 도전하다 보면은 포기를 하게 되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정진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하나의 역을 지날 때마다 성장하길 바라고 그 하나의 역으로 가는 거는 계속 공부하기 위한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정보통신 그 기사나 기술사 쪽은 계속 신기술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일단은 정보통신 기사 계속 응원하고요. 60점을 넘어 합격의 영광으로 갈 수 있게 계속 부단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지금 너무 답답할 건데 저 끝에 여러분의 목표 지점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목표 지점에 갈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을 해서 꼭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네, 화이팅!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